오늘의 밥 시간입니다. 5월 19일 수요일 오늘의 밥은 잠언 10장 18절에서 32절 말씀입니다. 오늘의 밥 잠언 10장 18절에서 32절 말씀입니다. 미움을 감추는 자는 거짓된 입술을 가진 자요 중상하는 자는 미련한 자이니라. 말이 많으면 허물을 면하기 어려우나 그 입술을 제어하는 자는 지혜가 있느니라. 의인의 혀는 순은과 같거니와 악인의 마음은 가치가 적으니라. 의인의 입술은 여러 사람을 교육하나 미련한 자는 지식이 없어 죽느니라. 여호와께서 주시는 복은 사람을 부하게 하고 근심을 겸하여 주지 아니하시느니라. 미련한 자는 행악으로 낙을 삼는 것 같이 명철한 자는 지혜로 낙을 삼느니라. 악인에게는 그의 두려워하는 것이 임하거니와 의인은 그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느니라. 회오리 바람이 지나가면 악인은 없어져도 의인은 영원한 기초 같으니라. 게으른 자는 그 부리는 사람에게 마치 이의 식초 같고 눈의 연기 같으니라. 여호와를 경외하면 장수하느니라. 그러나 악인의 수명은 짧아지느니라. 의인의 소망은 즐거움을 이루어도 악인의 소망은 끊어지느니라. 여호와의 도가 정직한 자에게는 산성이요 행악하는 자에게는 멸망이니라. 의인은 영영이 이동되지 아니하여도 악인은 땅에 거하지 못하게 되느니라. 의인의 입은 지혜를 내어도 패역한 혀는 배임을 당할 것이니라. 의인의 입술을 기쁘게 할 것을 알거늘 악인의 입은 패역을 말하느니라. 아멘. 잠언의 말씀은 읽기는 참 좋습니다. 좋은 말씀이고 읽고 생각할 때 참 좋은데 막상 설교를 하고 또 말씀을 나누고자 하면 좀 어렵기도 합니다. 오늘 말씀도 여러 말씀들이 나옵니다. 입을 통한 말이 나오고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 나오고 게으른 자도 나오고 여호와께서 주시는 복도 이야기하고 여러 내용이 혼재되어 나오는데 이것을 논리적으로 또 정리하기란 쉽지가 않습니다. 여러 말씀이 많이 있지만 오늘 읽은 말씀의 서두와 말미에 나오는 것은 우리 입의 이 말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잠언 이 10장에는 말에 대해서 12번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많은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지만 많은 내용이 한 3분의 1 정도가 말에 대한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먼저 18절에 보시면은 이 미움을 감추는 자는 거짓된 입술을 가진 자다. 거짓된 입술, 중상하는 자, 이 입술. 예, 이 앞에서는 좋은 말하고 뒤에서는 욕하고 정죄하고 비난하는 그걸 말하는 거겠죠. 이것이 거짓된 입술이고 중상하는 자, 미련한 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너무 좋다 좋다 칭찬만 하는 사람을 경계하시기 바랍니다. 경계하시고 다 좋은 것은 아니니까 경계하시면서 중상하는 자는 아닌지 미련한 자는 아닌지 한번 살펴보시고, 또 우리 또한 사람들에게 너무 좋은 말만 하려고 그렇게 착한 아이 컴플렉스에 빠져서 그렇게 살 필요가 없습니다. 그것이 지혜가 아닙니다. 참 지혜는 칭찬할 것을 칭찬하고 또 야단칠 것은 야단도 치고 그렇게 하는 것이 지혜이지요. 그리고 19절에는 보면 말이 많으면 허물을 면하기 어려우나, 말이 많으면 허물을 면하기 어렵다고 합니다. 말을 많이 하면 실수가 많다는 의미겠지요. 그래서 여러분들 말을 많이 하는 것이 좋은 것이 결코 아닙니다. 그래서 이 말을 하면 그 사람의 인격과 학식과 품격이 다 드러나게 되어 있지요. 그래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 농담 삼아 하는 말 중에 가만히 있으면 중간에라도 간다, 그런 말을 하지요. 가만히 있으면 신비주의 같은 것에 의해서 사람들이 저 사람은 뭘까? 호기심도 가지고 이렇게 신비에 쌓여져 있지만 잘못 말을 했다가 사람의 이 무식과 또 인격이 다 탄로나는 것이 이 말입니다. 주변에도 보면 그런 사람들이 있지요. 그래요, 여러분들 말을 잘 조심하시고 우리가 어지간하면 할 말 안 할 말 잘 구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가만히 있으면 중간에도 간다라는 말을 기억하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 더 보면 31절에 보면 의인의 입은 지혜를 내어도 패역한 혀는 배임을 당할 것이니라. 32절 의인의 입술은 기쁘게 할 것을 알거늘 악인의 입은 패역을 말하느니라. 그리고 지혜로운 자는 그 입이 어떻습니까? 지혜를 내고 기쁨을 내는 겁니다. 지혜로운 자의 말은 사람을 기쁘게 하고 행복하게 하고 사람을 살리는 것이죠. 패역한 자의 입은, 이 악인의 입은 패역을 말하고 그 혀는 배임을 당한다, 죽임을 당한다는 것입니다. 악한 자의 말은 자기의 혀가 베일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도 배임을 당하게 만들죠. 아프게 하고 고통스럽게 하고 상처를 주고. 그래요, 여러분. 우리 예수님께서는 참 지혜로우신 분이셨지요.
낙심한 자에게 위로하시며 정말 죄 가운데 괴로워하는 자들을 위로하시고 그들이 소생할 수 있도록 아주 지혜롭게 말씀하셨습니다. 또 우리 예수님께서는 좋은 말만 하신 것이 아니라 또 야단 맞아야 할 자들에게는 아주 혹독하게 야단을 치시고 혼을 내시는 우리 예수님은 지혜로운 분이셨습니다. 지금도 우리 그리스도의 영 성령께서는 우리에게 때로는 말씀을 통하여 찔림을 주시고 때로는 큰 죄악에 빠진 우리라 할지라도 위로하시고 우리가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도우시는 보혜사 성령님이시지요. 그래요, 여러분, 우리 또한 예수님의 이 은혜를 경험하고 우리 또한 예수님 닮아서 많은 사람들을 말로 위로할 수 있고 세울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또 너무 좋은 말만 하려고 애쓰지 마시고 성령이 주시는 지혜를 가지고 마땅히 해야 할 말들을 또 하고 충고할 수 있는 그런 지혜로운 자가 되어야 건강한 가정과 우리 교회를 세워갈 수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오늘도 말을 조심하며 은혜로운 말, 사람을 살리는 말, 교회와 가정을 건강히 세우는 그런 지혜로운 말을 하는 복된 자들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마음에 있는 것이 입으로 드러나고 나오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먼저 성령 하나님께서 내주하셔서 우리를 주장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마음판에 또 새겨져서 우리의 입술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이 나오고 찬송과 축복의 말, 하나님의 지혜로운 말이 나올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말이 옳은 말, 지혜로운 말 될 수 있도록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또 좋은 것들을 생각하며 좋은 것들을 보게 하시고 우리가 또 지혜로운 자가 되어서 우리의 말이 사람을 살리고 치유하는 우리 예수님 닮은 입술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악독함과 미움과 시기를 통하여서 남을 비방하고 정죄하고 또 나의 것을, 나의 의를 드러내기 위하여 지키기 위하여 남을 아프게 하는 일이 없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성령이 동행하심으로 지혜로운 말을 통하여 우리가 기쁘고 우리 주변의 사람들을 기쁘게 하며 건강하고 행복한 가정과 교회를 세워가는 우리 복된 권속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